하츠투하츠 분들 아시나요?
네.
굉장히 유명한 신인분들이시죠. 이분들의 The Chase라는 곡이 굉장히 멋있는데 저희 세 명이서 한번 열심히 무대를 꽉꽉 채워서 춤을 춰보도록 할 텐데요. 이 곡도 굉장히 멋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끝나고 나와서 지금보다 더 더 더 더 더 더 더 큰 박수 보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릴 것 같아요. 오늘은 안 추우니까 손이 안 얼어 있잖아요. 다들 주머니에서 이렇게 손가락이 내 눈엔 다 보이는데 박수를 안 쳐주시네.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 다들 손 이거 박수 치면 건강에도 좋아요. 건강에 좋으니까 다 같이 끝나고 나서 지금처럼 박수 쳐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곡 The Chase라는 곡 한번 멋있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박수 주세요.
아, 저 뭐 알고 나서고 있나. 뭐란다.
내 맘대로. I love the way you love the chase. 꿈이 꿈을 꾸는데 비밀 비밀 그 빛에 홀린 듯이 따라 걸어. 호기심은 자꾸만 커져. 이걸 마셔보게 될걸 너만 yeah. 어떤 일은 퀴즈 같은 세 손을 뻗어 내가 친구 친구 열쇠는 열한 문을 열어봐 줄라 되겠지. I'll make you say my name. 주문보다 강해. I love the way you love the chase. 내 모험에 저 걸음을 디뎌 온통 수수께끼. 난 더 알고 싶어. 내 맘대로 찬란한 환상의 조각. Sparkle sparkle 뭔가를 본 것 같아. Hop 내 모험에 저 걸음을 Sparkle sparkle 수수께끼 난 더 알고 싶어. Baby, we got what you need. Our love is so sweet, it pops like candy, yeah. 햇살은 가만히 감은 채 내 맘대로 달려가. 내 세상을 가져와. Come and get ya, come and get ya, come and get ya, yeah. It's forever, it's forever, it's forever, yeah. 투명한 환상에 빠진 너와 나야. 낮에 꿈을 꿈꾸기 시작해. 내 모험에 다른 그 빛깔 속에 첫 걸음을 더 다니는 그 끝에 내 맘대로. I love the way you love the chase.